네, 이번 시간에는 어, 인터넷 활용하기 이제 챕터인데요. 이제 개방형 OS 쓰시는 사용자분들이 어쨌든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이제 인터넷 기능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활용하기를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하는 이제 브라우저 환경에서 이제 해보게 될 텐데요. 이 하모니카 오에스에서 기본 사용하게 되는 브라우저는 어, 여러분들이 오픈소스 진영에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 파이어폭스나 크롬 이런 도구가 아니라 그 국내에서 지금 개발된 네이버에서 개발을 했죠. 개발한 이제 네이버의 웹브라우저 웨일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웨일을 선택하게 된 어떤 이유는 뭐 다양하게 있는데요. 뭐 이제 웨일 브라우저가 아닌 다른 걸 사용하고 싶으신 여러분들이 있다면 그 일단 이전, 이전 그 챕터에서 알려드렸던 소프트웨어 매니저를 이용해서 설치를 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고요. 그리고 직접 뭐 어떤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사이트에 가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우저를 추가로 설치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뭐 오픈소스로 제공되는 다양한 브라우저를 쓰시는 게 가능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하모니카에서 제공되는 브라우저는 웨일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 웨일 브라우저를 저희가 이 기본으로 제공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 배포판을 형성하면서 많은 이제 웹 브라우저들을 검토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것을 더 좋은 환경으로 제공할 수 있을지 고민을 했는데, 이 네이버 웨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이 일단 빠릅니다. 그리고 그 성능 면에서 다른 브라우저들을 뭐 비교해 봤을 때 가장 이제 빠른 소프트웨어였고요. 두 번째 특징은 이제 omnitasking이라고 부르는 이제 기능인데요. 그 브라우징을 하시면서 화면을 이제 양쪽으로 분리해서 쓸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해 줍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네이버 아이디를 이용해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그 사이드바에 나오는 다양한 기능들을 쉽게 활용하실 수 있는데, 거기서 제공되는 기능들을 보면 뭐 파일을 피씨간 공유하는 기능이라든지, 여러분 주로 쓰게 되는 어떤 번역 기능이라든지, 또는 메모, 그리고 클라우드 저장소, 이런 것들을 네이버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제 쉽게 쓸 수 있는 이제 상태가 됩니다. 이 때문에 저희가 판단할 때는 네이버 웨일을 기본으로 제공하는 것이 한국에서 국내 소프트웨어 어떤 환경을 제공하는 데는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이 확장 기능으로 지금도 계속 추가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오픈소스 프로젝트 웨일을 뭐 중단하지 않는 이상 일단 뭐 지속성이나 신뢰성도 상당히 보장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뭐 쓰시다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어 네이버 점 웨일 점 컴이라고 하는 곳을 방문하면 보다 많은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네이버 브라우저 웨일의 특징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이제 시도를 하시면 네이버 웨일이라는 어떤 로그인을 요구하게 되는데요. 네이버 웨일 로그인을 이용할 때 쓰는 아이디는 이제 기존 네이버 아이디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아이디를 쓰면 화면 같은 어떤 그 설정 화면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의 그 브라우저에서 쓸 수 있는 테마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어떤 플러그인 사용 방법, 그리고 그 시작 그룹 설정, 뭐 북마크 관리, 그리고 북마크 가져오기, 그 브라우저의 어떤 검색 엔진을 변경하는 법, 그리고 그 네이버 브라우저에서는 사실 이제 팝업 창을 차단할 수 있는 스마트 팝업이라는 기능이 이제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데요. 그런 걸 통해서 쉬운 이제 팝업 관리, 그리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기능들을 제가 지금부터 그 프로그램을 직접 실습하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